1990년대 후반 일본 버블 경제 붕괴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운 도시. 27세의 주인공은 고층 아파트 창가에서 비를 맞으며 정신적 고립을 느낍니다. 통계에 따르면 이 시기 일본의 자살률은 30% 급증했으며 특히 20, 30대 여성의 항우울제 복용물이 두드러졌죠. 흐릿한 거울 속 그녀의 얼굴은 사회적 압력과 개인적 상실감 사이에서 붕괴된 정체성을 비춥니다. 바닥에 흩어진 알약들이 마지막 선택을 암시하는 순간입니다. 죽음 이후 주인공의 유령은 도시의 어두운 골목길을 떠돕니다. 1999년 도쿄의 좁은 골목은 빛나는 붉은 등불과 재즈 바의 흐릿한 음악으로 가득하죠. 일본 전통에 따르면 갑작스런 죽음을 맞은 영혼은 49일간 현세를 맴돈다고 합니다. 반투명 실루엣의 그녀는 검은 고양이, 무라카미 작품에서 운명의 상징을 따라가며 생전 미완의 감정을 되새깁니다. 노란 우산을 든 모습은 소설 상실의 시대의 주인공과 오버랩됩니다. 비가 내리는 카페에서 죽은 여자와 생존한 여자가 마주 앉습니다. 1990년대 일본 여성의 68%는 사회적 역할 갈등을 경험했다는 조사가 있죠. 창문에 맺힌 빗방울이 두 여자를 대칭적으로 비추며 이들은 동일인임을 암시합니다. 테이블 위 뒤집힌 커피잔은 무라카미의 단편 거울을 연상시키죠. 생존자의 검은 정장과 유령의 피 묻은 드레스는 선택의 결과를 상징적으로 대비시킵니다. 폐허가 된 재즈바에서 최후의 대결이 펼쳐집니다. 1997년 일본의 총기 사건은 0.02%로 극히 낮지만 무라카미 소설에서는 폭력이 초현실적 상징으로 자주 등장하죠. 부서진 샹들리에 아래 서로를 겨눈 권총은 노르웨이의 숲의 자살 장면을 오마주합니다. 벽의 포스터는 버블 경제 붕괴 세대의 정신적 공허를 상징하며 모든 갈등이 부조리라는 결론으로 수렴됩니다. 여기서 죽음은 끝이 아닌 새로운 순환의 시작입니다.